요청하신 9월 8일 12일 한 주간 주요 경제 뉴스 요약을 정리해 드릴게요. 한 주간 98 12 경제 뉴스 요약. 1. 국내 증시 코스피 사상 최고치 경신 10일, 11일 연속 사상 최고치 기록. 주요 요인, 대주주 양도세 기준 현행 50억 원 유지, 투자 심리 개선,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상법 개정안 등 정책 호재. 전문가들 사이에선 연내 3,500선 돌파 가능성도 언급. 2. 해외 증시 오라클의 역사적 주가 폭등. 12 현지 시각 오라클 주가 35.95% 3년 만에 최대 상승폭. 클라우드 인프라 수주 잔고 4,550억 달러, 전년비 360% 급등. 클라우드 매출 2030년까지 6배 성장 전망. 오픈 AI와 3천억 달러 규모 클라우드 계약 체결 발표. AI 인프라 관련주 동반 상승. 3. 국내 정치 정부 조직 대개편 발표일 9월 7일. 핵심 내용: 금융위원회 해체, 재정경제부, 금융감독위원회, 금감원, 금융소비자원 등 4개 기구로 기능 분리, 기획재정부 폐지, 기능을 재정경제부와 기획예산처로 분산, 검찰청, 방통위, 환경부 등도 개편 예정. 4. 원자재 시장. 국제 금값 사상 최고치, 9월 들어 금 1온스당 3,600달러 돌파. 상승 배경, 미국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 달러 약세, 트럼프 행정부의 정치적 불확실성, 안전자산 선호 심리 강화, 금 ETF에도 자금 유입 가속. 5. 부동산. 9.7 부동산 대책, 향후 5년간 서울 수도권 135만 호 주택 공급 추진, 규제 강화, 강남 3구 용산 등 규제 지역 LTV 50% 40% 축소, 1주택자 전세대출 한도 수도권 규제 지역 내 2억 원 제한, 공급 확대와 동시에 대출 규제 강화 병행. 정리. 이번 주 98 12 경제뉴스는 국내 증시 호황, 코스피 최고치, 글로벌 기업 오라클의 클라우드 빅뉴스, 정부의 대규모 정책 변화, 조직 개편, 부동산 대책, 국제 금값 최고치 경신이 주요 이슈였습니다.